두 번 더 할 수 있구나. 티켓도 있었네. 두 번 도전할 수 있으니까. 네. 이거 취향이 있어요. 근데 투픽만 하시는 분이 있으려나? 그래서 예전에는 투픽 카드 그거 많이 주잖아요. 그 보상으로 투픽 카드 그거 주는 거를 그냥 다 그거 그냥 항복해버렸던 것 같아요.
나의 검은 공주님을 위하여.
요즘에 이건 뭔가요? 이거 리오도 내고 이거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거짓을 베겠다.
이렇게 해서 밀어넣기? 요즘에 얘는 뭐지 이거? 로테에서 한번 들어가 봐야지.
나의 검은 공주님을 위하여.
로테에서 최강 무제한이 아니군. 로테이션 가판에서 이거를 근데 이제 이거 내냐 이거 내냐 이거 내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내가 이거 때려서 이거 정리해주냐? 약탈의 신자. 약탈의 신자 내기? 포스는 제일 좋아 보이는데 이거는 이거 강화시키는 것도 좋아 보이는데 상금 닌자도 있기 때문에 이거 내죠.
가져가 주겠어.
나루토 재밌게 봤었는데 닌자 보니까 갑자기 생각나네.
전부 다.
이거에서 나루토 갑자기 페인전에서 좀 아쉬웠어. 이거에서 이거 잡기?
후회해도 늦었다.
아니면 그냥 에라 모르겠다 니가 정리해라. 에라 모르겠다 괜찮은데요?
후회해도 늦었다.
이럴 수.
말해놓고 괜찮아요. 사자 아까 비숍 그게 좋다고 하고요. 박쥐 뱀파, 미드레인지 네크로.
알고 있었다.
마법사는 엄청 낮은데
각오해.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진화해서 더 세게
승부를 내겠습니다. 빼앗아도 이제 내 빼앗을게.
때릴게요. 이렇게 쇼. 황금 신발, 돌진? 돌진 좋아 보이는데? 이거 되니까 괜찮은데? 지금 이것도 생각해봤는데요. 3딜까지 우겨 넣을까 생각했는데 어차피 이거 각이 너무 좋게 나와서 개벽법사 맞는 것 같아요.
교무실로 오세요.
맞는지 모르겠다. 개벽법사 맞나?
승부를 내주겠어.
여기에는 마법사가 위치가 개벽법사하고 또 있나?
화난 것처럼 보이나요?
다른 거 잘 모르겠네요.
빼앗기에 더욱이.
한번 이거 직업 쪽으로 한번 가볼까? 위치? 마나리아 프렌즈요? 진화 먼저 하는 게 의미가 있나요?
각오는 되셨습니까?
여기서?
끝내겠다.
약탈의 사검을 얘한테 하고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황금잔. 이거 아껴두는 게 낫나요? 이게?
놓치지 않는다.
때리면 안 되나? 혼나야지 이따가. 그냥 넘기라고 써 있었구나. <laughs> 그래요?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아끼는 게 낫나?
마나리아입니다.
어, 없는디?
그립군.
각오는 되었으려나?
화르르 태워줄게.
이렇게 정리하면 괜찮은 것 같은데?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이렇게 놀래니? 일단 이거 내고, 황금자는 뭐 의미가 없고, 쌍검사까지 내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여기서 얘까지 진화시킬 필요는 없고 얘를 진화시키는 게 낫겠죠?
죽은 자는 말이 없는
이것도 있으니까, 검무도 있으니까. 그럼 여기를 때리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끝. 검무하고 좋기 때문에 혹시 도발 같은 거 깔린다.
나의 검은 공주님을 위하여.
도발 안 깔려? 왜 이렇게 좋았는데? 마나리아 프렌즈 하면 그 마나리아 프렌즈하고 요즘에 프린세스 커넥터 이겼다.
내가 졌어.
그것도 생각나고요. 근데 그거는 딱 보니까 너무 <laughs> 돈이 게임이 재미가 없고 그냥 그거에서 노가다?
당연한 결과입니다.
모르겠네요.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가챠게임? 아, 가챠게임 안 해요. 가챠게임 해봐. 가챠게임 맞네요.
각오하십시오.
그러면 카드게임에 질렀으니까 가챠 안 질렀다고는 못하겠다.
봐주지 않을 테니 각오해.
예전에 아이돌 마스터 그거 게임 노래하는 게임 있잖아요. 그거 가챠게임 하긴 했었는데 그거는 게임 재미로 했었지, 노래하고 막 딱딱딱 리듬 게임식으로 하는 거야 좀 재밌어서 그거 좀 하다가 좋아하는 미소녀 캐릭터가 없어서 그냥 그거는 접었어요. 금방. 쿠노이치 가라. 이게 낫지 않을까? 요게 나왔으려나? 그 다음에 이거 해서 운명의 샘 왜 이렇게 저는 쓰기 싫죠? 마나리아 프렌즈 많이 아, 개벽대 이거 할까? 일단은 요거 때리고, 이거는 딱 보여줄까? 개벽이 광역기가 있나요? 광역기 있으면 그냥 때리고 스카크까지 쓸까? 여기다. 일단 뭘 하든 고블린은 나갈 것 같아요.
이거 하면 뭐 진포해가지고 하는 게 너무 잘 잡혀버리는데, 운명의 샘 그냥 깔까? 아니면 이거 갖다가 들어보기? 운명의 샘 잘 가라.
전쟁이야말로 저의 공양이랍니다.
좋은 거 나왔네. 더 좋은 거 나왔으니까 뭐 만족크 만족크.
이 손에 희망과 저항의 마음을.
수리 모드?
승부를 내주겠어.
푸른빛.
싸우지 않으면 미래를 개척할 수 없습니다.
뭐 카드 왜 이렇게 많이 가져가는 거야 이거? 소니포 쓰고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소니코, 파이어!
제가 봐도 아끼는 게 낫구나 이거. 그러면 진화하고, 아니다, 이거 진화시킬 거랬나?
승부를 내겠습니다.
그냥 어차피 죽일 수는 있는데
끝내겠다.
이렇게 잡기?
나의 검은 어둠을 팬다. 차가운 비가 내립니다.
이럴 수는.
이거 두 개 하면 되는데 이제 그것만 없으면, 그것만 없거나, 그러니까 수호만 없으면은 이제 뚫어 갖고 다녀가지고
희망과 저항의 마음을.
없네. 근데 1딜이 부족한가요? 잠깐만요. 띠꺼운 새끼 해가지고 1 회복을 할 것 같아요.
각오는 되었으려나?
제가 봤을 때 이거 해가지고 회복하지 않을까요?
싸우지 않으면 미래를 개척할 수 없습니다.
공격해가지고 1, 2 회복 되는구나. 아니면 그냥 오른쪽에서 알아서 6호 수호. 어떡하지? 7. 아, 안 나왔다.
온갖 무예를 전수해주마.
이거 진화해서 이거 잡고,
각오는 되셨습니까?
그 다음에는
더욱 높은 경지 이것이 참실이다.
여기서
차가운 비가 내립니다.
참아야겠죠? 참자.
천의 꽃.
이거 쓰는데? 엘레노아? 6호 수호 쓴다는 게 그거 아닌가요? 골렘도 넣었나? 개벽? 한번 봐야겠다. 지금 덱리 이렇게 시간이 있을 때 항상 공부를 합시다. 개벽수호, 개벽덱이라고 했죠? 개벽 마녀 여기 있다.
소니코,
끊임없이 수련하거라.
개벽수호가 그 성고 카드? 성고?
아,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이거. 답답하다.
각오해.
때려버리고 싶은데 이거. 이러고 끝? 진포에서 잡을까봐 이도로 나왔을 때를 대비해서
본능이 시키는 대로.
지혜보 쓰고 이건가요?
진실만으로 충분해.
이도로만 나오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수호 걸리면 이렇게 하는 거. SS. 잠깐만.
놓치지 않는다.
일단 이건 잡고 이거 나가서 여기다 강화를 시켜서 킬각 만들기? 이러면 수호가 또 없다는 가정하에서는 킬각인데 있으면은 어차피 이도류 나오면은 되잖아요. 아닌가? 이거 해가지고 이도류 나오면 되지 않을까요? <laughs> 1대1 모자로. 왜? 아, 이거 하고 도발 없나봐요. 진실의 선고 같은 거 없나봐요.
당연한 결과입니다.
뭐 이겼네. 자꾸 미션은 저 끝나면 이게 버릇 들려가지고 끝나면은 항상 미션을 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도류여서 그런지 2승은 하는데 <laughs> 3승부터 이런 말 하면 안 되겠죠. 이도류라서 <laughs> 두 번 이긴다고 하면 안 되겠죠. 근데 저 초딩 때 그 생각했거든요. 이도류가 1도류보다 훨씬 세다 이 생각을 했는데 검도할 때.
각오하십시오.
근데 제가 대한검도를 한 중학교 때 해보니까 이도류가 장점이 딱히 없더라고요.
그대들에게 평화를 주리라.
검이 두 개면 파워도 두 배고 스피드도 빠르잖아요. 이렇게 두 개 때리고. 이도류는 진짜 팔 하나하나 엄청 두껍게 하지 않는 이상, 장난으로 이도류 한번 싸워봤는데 이게 못 막아요.
총을 다루는 법은 총에게 묻는다. 원하는 형태로 변해라!
그러니까 두 손으로 잡은 이 한 검으로 딱 때리면, 한 검으로 하나 막으면 될 것 같, 하나 막고 하나 때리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의미 없으니까 황금잔 버릴까? 아니면 운명의 샘? 운명의 샘을 지금 못 쓸 것 같으니까 차라리 이거 버리자.
전쟁이야말로 저의 공양이랍니다.
숨는 애가 없네 이거밖에. <laughs> 이도류가 왜 이렇게 많이 떴냐?
다시 뵙도록 하죠.
느리다는데 빠른데요 이거 생각보다? 나한테? 나한테? 끝. 검무요? 어떻게 뽑아요 검무?
제조 공정 가동.
얘 때리는 덱이구나 이것도. 잠깐만. 이거 내고 이것까지?
시작하마.
진화하고, 진화하면 뭐 있죠 얘? 아 비켜봐. 아이고 뭐지? 다음에 킬각인가? 이거 피할 수가 없는데? 이거 두 명 잡아야 되는데? 너무 밀려버리는구나 이러면.
작다고 놀리지 마. 각오는 되셨습니까? 내 혹의 인수를 보여줄게.
이것만 잡으면은 잠깐만요. 안 되잖아요. 6, 9, 11.
야!
놓치지 않는다. 놓치지 않는다.
망했구나.
가공 완료.
그 소리 하면 안 됐었는데 두 번 이기고 지네.
항복하겠습니다.
원피스 최신편이 좀 그 대격변이었나?
각오하십시오.
봐주지 않을 테니 각오해.
그 에이스 죽고 나서부터 좀 이상해졌죠. 나 뭐야, 성공이야? 성공이면 리워드 뺄게요. 원피스는 다 재밌었는데 다 깰 개꿀잼이었는데 초반에 그거 나왔던 거, 조로 나왔을 때 버기, 크로 다 재밌었던 것 같은데 몇 번씩 봤었어 진짜. 요즘 애들도 원피스 계속 보나? 원피스는 계속 인기 있겠죠? 내고 때리고.
작다고 놀리지 마. 이럴 수는.
아, 운명의 샘 써도 되는군요. 맞아, 운명의 샘 쓰면 되는데 제가 좀 덱을 이상하게 굴리고 있습니다. 네.
가져가 주겠어. 전부 다. 야! 이럴
아, 그래요? 이질 때리는 게 낫죠.
奥歯ガタガタ言わせてやるわ。
뭐라고요? <laughs> 갑자기 한국어 쓰다가 일본어 쓰는 게 있으면 좀 놀래. 운명의 샘에다 이거? 요거에다 요거 해서 요거 때리고
빼앗을게. 이럴 수, 이럴 수.
열심히 때립시다. 이거 옛날 어그로 로얄 돌리는 듯이 돌리는 건데 이건 은신보다는 약간 그쪽이죠. 다 죽일 수 있나? 차라리 성공 잡았으니까 성공 잡은 김에 너무 아끼지 말고 최대한 때려두는 게 더 좋은 선택.
내가 졌어.
오케이, 이겼습니다. 3승을 일단 확보. 3승 good.
당연한 결과입니다.
최종 라운드 진출! 오케이. 옛날에 그거 많이 봤는데 출발 드림팀. 그렇게 최근에 본 게 혹시 그건가? 마나리아 프렌즈? 아닌데, 마나리아 프렌즈 아닐 텐데. 애니메이션 요즘에 안 봤구나 생각해보니까. 이거하고 운명의 샘 딱 쓸 수 있겠네요. 얘 살면. 이럴 때 쓰라고 이거 넣는 건가 봐요. 그리고 운명의 샘이 초반에 빨리, 아, 쿠노이치 나온데. 쿠노이치 나가죠.
작다고 모르지 마.
쿠노이치가 더 좋죠. <laughs> 쿠노이치 냅시다.
편리하고.
뭐야 이거. 일단 이거 내고
각오해.
이거 아낀다? 어차피 이거 은신 또 있는데 때립시다. 니가 정리해. 오케이. 그리고 강화할까요? 이거 갖다가 두 개 써가지고 강화시킬 수 있겠다 이거. 이번에 빛을 발합니다. 아닌가?
이럴 수가.
가자. 빛을 발하자. 요거 하고 넘기기.
드디어 쓸 수 있나? 이거 고양이에요? 또? 얘 뭐야 이거 애니메이션. 근데 저는 약간 이 애니메이션 있잖아요.
내가 바로 천하의 꽃.
이게 아마 데스티니 차일드에서 처음 본 것 같은데요.
자, 기랩시다
약간 쿰쩍쿰쩍 움직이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움직이는 거.
꺾을 수 있는 꽃이라 생각지 마라. 이럴 수가!
이 캐릭터도 약간 좋아요. 이게 쿰쩍쿰쩍 움직이는데 이게 좀 사람 움직이는 것 같지가 않아가지고 이상해요. <laughs> 이거 강화했나? 이거 때릴까요? 그냥? 일단 저는 이걸로 마음이 잡혔는데요. 이걸로 일단 내고 6호의 진실의 개벽 나오기 전까지는 뭐 상관없다니까 이거 진화해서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
승부를 내겠습니다.
때릴게요. 이거 하면 6 되니까 이거 갖다 할 수 있겠다.
끝내겠다. 놓치지 않는다.
샥. 없겠지? 6, 8. 아, 1딜 모자르네. 그거는 아씨. 아니, 아씨, 안되네. 왜 어디다 때렸지?
뭐, 이 정도면 되겠지.
아, 요렇게 잡게.
그림을 봤어!
길드 모드.
욕심쟁이 아니야? 2도를 떠라 진짜. 건무? 건무도 괜찮은데? 킬각 나오나요? 킬각 나온 것 같은데?
나의 검은 어둠을 푼다.
진화 안 됐죠 이거.
마음에 들었다. 각오는 되셨습니까?
어? 4승 됐다. 됐나?
궁극의 인수 볼 수 있겠나?
아,
와, 이겼다 이거. 4승?
당연한 결과입니다.
4승 되네? 4승 됐나? <laughs> 아, 왜 이렇게 이거 버릇 들려가지고. 됐다. 이제 그룹 A 오케이. 그룹 A 맞죠? 아닌가? 그룹 B? 왜 그룹 B?